연수야, 이거 좀 봐.
저 한승원 씨와 무슨 관계시죠? 가족이세요?
5년 전 한승구 씨 묻지마 폭행 사건에 대해서 말씀 좀 해주세요.
두개골이 함몰되고 뇌진탕이 오는 등 부상이 심각했었는데 집행유예를 받았지 않습니까?
승구야. 승구야, 아빠야. 이제 나와도 돼. 승구야? 승구야! 승구야, 그만해. 승구야, 아빠.
가!
승구야!
가!
안 돼. 승구야.
가세요!
제발 그만. 승구야, 괜찮아, 아빠.
가세요!
아빠, 그만. 승구야, 제발 그만해, 아빠. 승구야, 괜찮아.
승구야, 우리 승구 괜찮아? 승구야?
인권 변호사의 내로남불 그 자체였던 거죠.
이게 그때 상처예요. 제가 바란 건 진심 어린 사과였습니다. 그런데 그 최연수 변호사님은 어차피 자기 아들은 초범이고 정신미약이라 공탁 좀 걸면 집행유예 받고 끝이니까 법대로 하라면서 가버렸어요. 저는 그 후유증으로 지금도 혼자 밤에 나가기가 두려운데
그냥 가자.
아니, 잠깐.
저를 이렇게 만든 당사자는 자유롭게 돌아다니고 그 부모는 공수처장 뭐 그런 자리에 오른다는 게 도저히 이해가. 그때 생각하면 요즘 잠도 안.
상황이 안 좋아. CCTV를 누가 왜 유출했든 사람들이 좋게 볼 수 없다는 거 알잖아.
TV에 승구 얼굴까지 나왔어. 도대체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뭐야?
최변, 돌려서 말 안 할게. 승구 사건에 대해 공개 사과해주면 여론이 좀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아.
한 가지 분명히 할게. 나 아들까지 팔아서 그 자리 갈 생각 없어.
연수야, 이미 수석들 사이에선 다른 후보를 검토하자는 의견이 나오고 있어.
너 아무래도 괜한 걸음한 것 같다.
큰 일을 하려면 돌아가기도 하고 포기하는 것도 필요한 거 알잖아.
수석님, 아들에 대한 믿음을 포기하는 척 연기할 수는 없습니다.
그럼 피해자에 대한 유감 표명 정도라도 하면 어떨까?
강충모 민정수석님.